안녕하세요. 이번 주 영상은 외출 OOTD 브이로그이고요. 저는 오늘 좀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 나가볼 것 같아요. 미팅 갔다가 이제 데이트를 하고 집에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입은 옷을 또 소개시켜드려야겠죠? 상의는 브랜디멜빌에서 구매한 top이고요. 이게 정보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 돼 있어갖고 브라 끈이 좀 보이는 그런 옷이고요. 바지는 락케이크 제품 너무 커서 벨트 하나 해줬고 가방은 샌드뮤지엄 거 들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쪽이 이제 반지류 그리고 귀걸이, 이건 세트 상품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네. 이게 이쁘더라고요. 네, 이거 큐빅인 거. 애사비 먹어야 돼.
그래서
배고파. 현기증 나요. 오빠도 먹을래?
나 하나 먹을래.
그 올리브영 10만 원 줬잖아.
어.
그래서 이거 하나 샀어.
아, 올리브영 가서. 그냥,
이렇게 액세서리 오늘 마켓 하는 거 갔다 왔거든? 그래서 귀걸이랑 목걸이 2개 진행하기로 했어. 고등어.
아니네.
밥이 빨간색이야. 맛있게 먹자.
어, 맛있게 먹어.
고등어 왜 이렇게 맛있어?
고등어 맛있지?
나 암만 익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그걸 내가 엄청 딥한 공포 영화는 아니야.
다행이다. 나 무서운 거 싫은데.
약간 가벼운 느낌의 공포 영화를.
오히려 좋아. 무슨 빙수 먹을까? 망고가 있어. 망고? 아니 메론?
난 메론.
메론?
응.
그래. 비주얼이 상당한데? 애기 나랑도.
좀 따뜻할 때 먹어봐.
진짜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어, 이게 맛있네. 다 먹어.
하나 더 사줘?
다 먹어.
I love 빙수.
음, 녹아, 녹아, 녹아.
아니, 이 멜론이 맛있다.
음, 녹아.
나는 연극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거라서 재밌게 본 것 같아.
근데 왜 안 보는지 알 것 같아. 자주 안 보는지.
나? 왜? 왜 X랑 자주 보러 갔잖아.
그것 때문이 아니라 이 연극은 내가 집중을 잘 못하는 거야.
맛있다. 근데 다들 몸이 조그만데 발성이 진짜 좋더라.
진짜, 와. 뭐야? 사탕이야?
응. 약간 젤리 같은 건데?
젤리야?
응. 아까 올리브영에서 이걸 샀거든요. 지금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낄 수 있는 구성품이 있다?
디자인이야?
어, 틴꾸. 이렇게 립 베이스도 하나 공짜로 줘. 한번 발라볼게. 어떻게 생각해? 베이스라고 하는데.
그걸 바르고 바르는 거 아니야?
응. 이거 그거 아니야? 조테립? <coughs> 선생님 아파. 어때?
괜찮은데?
예쁜데?
예쁜데?
합격! 저는 오늘 수영장에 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요거 위에는 두 개 다 블랙업이고 요거는 글로니 팝업에 갔을 때 구매해서 받은 가방에 이렇게 소지품들을 <laughs> 담았고요. 배고파. 점심을 못 먹었어요. 대신 저녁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한강 수영장에 가기로 했어요. 날씨가 아주 좋군요. 오예.
응.
사람이 많긴 하다. 아, 다들 배고픈가 봐. 그래서 돼지고기가 제일 높게 나왔어. 안 좋은 것 중에. 3단계부터는 조금 조심해서 먹어야 되는 거고, 5단계까지 있단 말이야? 4단계가 조개가 딱 하나 나오고 5단계는 아예 없었어.
그랬던 것 같아.
돼지고기가 거의 4단계야.
응.
그래서 돼지고기만 안 먹어보려고. 근데 소고기도 안 좋긴 해. 갈매기를 거기서 어떻게 봐?
아, 진짜 봤어.
갈매기가 아니고 백로 아니야? 백로?
아니야, 갈매기였어. 걔 막 삐룩삐룩했다고.
정확하게 갈매기였어? 그 친구 좀 힘들었겠다, 멀리서 오느라고. 의정부가 바다랑은 좀 많이 멀잖아.
진짜 있었어.
알겠어, 믿어줄게.
<laughs>
좀 야한데? 여며. 고기도 없고 두부도 없는.
맛있어? 맛있어?
개맛있네. 공포 특집이라고? 나 무서운 거 싫어해.
어, 이거 공포 특집 아니었는데?
아니야, 그 이상한 살인마 이야기라 그랬어.
나 무서운 거 안 돼.
그 꼬꼬무 괜찮아?
나 꿈꿔. 꼬꼬무는 재밌어. 난 웃긴 게 원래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섭잖아. 근데 저런 살인자 얘기는 좋아하거든? 범죄 이런 거.
응.
근데 귀신은 무서워서 죽을라 그래. 마라탕 자체를 오랜만에 먹어. 마라샹궈만 먹었었어.
아, 진심?
응. 마라샹궈에 꽂혀갖고 이 3일 내내 먹었어.
미친놈인가?
너가 할 말은 아니라고 생각해.
왜, 뭘?
너는 맨날 순두부찌개만 먹었었잖아. 난 기억해. 이거는 솔직히 살찌는 게 하나도 안 들어있어.
응, 응, 맞아.
맛있다 얘.
꺼지래.
야, 이거 먹고 빙수 먹으면 농락 가는 거 아니야? 빙수 마무리로 아주 딱 좋아. 응!
개 맛있어.
여기 왔음.
음.
근데 몰골이 좀 쓰레기네. 자, 하루 이틀 보는 거 아니잖아. 그쵸? 런베뮤.
그 감촉을 잊을 수가 없는 거야.
런베뮤?
룰루레몬.
아, 룰루레몬.
야, 언니 입어볼래?
웰컴. 아우, 차가워. 맛있겠다. <laughs> 색깔 미쳤다.
이거? 이거?
체리미가 하고 싶어.
좀 더 아기 궁뎅이 같은 거.
그러니까.
둘이서 4개 먹어요.
크림치즈는 필요 없겠지?
먹을래? 먹을래?
뭐, 쬐끄만.
저희 가장 많이 나가는 거는 메이플 피칸이랑 garlic spring onion 두 개가 가장 많이 나가요.
메이플 피칸 먹을까? 메이플?
작은 걸로 하나 드릴까요?
네, 작은 걸로 줘. 잘 먹을게.
많이 먹어요.
아싸, 체리미가 런베뮤 사준다. 일단 나는 감자부터 먹겠어. 야, 내가 이거 짝퉁으로 된 거 먹어봤거든?
언니 짝퉁 많잖아.
그러니까 이게 짱이네.
언니 그거 봤어? 넷플릭스?
나는 생존자다? 아니, 못 봤어, 아직. 그리고 나 요즘 기억이 좀 쇠해져가지고 자꾸 헛걸 듣는단 말이야. 그래서 무서워서 잘 못 보겠어.
그거 나는 다른 것까지는 그냥 이렇게 봤거든? 세상에 귀신 없어.
아, 그래?
세상에 귀신 없어.
왜?
있었으면 걔네 직무유기야.
15!
오, 여기 아니야? 너 주방 들어갈 거야? 여기 있다. 냉메밀. 응.
난 재밌었어.
난 똑같은 구간에서 또 졸아서 아 진짜 not my style이구나.
나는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 액션.
나도 좋아하는데 이상하게 졸리대.
그래?
차 소리잖아. 이게 난 너무 졸리는 거야.
어. 아, 아니 너무 클리셰 반복이라 웃긴 거야. 도박하고 키스하는데 너무 개웃긴 거야. 근데 한국말로 하면 존나 오글거릴 것 같지 않아? 뭔가? 저는 이기는 남자가 좋아요. 근데 졌잖아. 이렇게 카드 딱 뒤집고 인상 개빠았는데 존나 핫하더라.
아 근데 아저씨야 너무.
아, 졸라 아저씨긴 한데 나 진짜 순간순간 생각했어. 브래드 피트면 이랬어.
아 진짜?
어.
아 근데 나는 그러니까 인종이 다르면 안 땡겨. 난 인종차별 아니거든?
건머에는 만나자.
건너해는 되지. 감사합니다.
우동을 시켰으면 못 먹었을 거야.
<laughs> 카메라 무빙 무슨 일? 나 와사비는 엄청 좋아하는데.
나도. 근데 내가 봤을 때 그 역할 주인공 남자 도파민 중독이야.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지 않는 거죠.
도파민 중독이야. 그러니까 도박 존나 하다가 인생 망하고
그런 남자 만나면 안 돼.
인생 조지는겨.
그 연구원 언니 브래드 피트 만나면 안 돼.
나 그 생각했는데 보면서 저거 몸 다 망가진 거 죽게 생겼네 막.
진짜 개맛있는데 여기?
근데 가을이다 또.
가을?
응. 가을 룩북 찍으셔야죠.
예. 이번 주에 가을 쇼핑이야. 가을 쇼핑 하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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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머리를 하러 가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준비를 하고 나갑니다. 왜냐면 12시까지 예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얼른 가야 돼요. 네? 뭐 입었는지도 궁금하시겠죠? 오늘은 이렇게 입어줬고요. 이거 상의는 갤림 쇼핑몰 하는 친구가 선물로 보내줬었던 완전 타이트한 이런 쫄티에 이 바지는 쇼핑 하울에 올려드렸었던 이거 스컬프터 바지를 입었고요.
그리고 가방은 오늘 뭔가 짐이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큰 샌드뮤지엄 가방 들어주고 머리는 어차피 미용실 갈 거니까 안 감았고요. <laughs> 오늘 약간 할 일이 있어서 노트북 또 챙겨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늦었기 때문에 얼른 가볼게요.
와봐. 짠!
괜찮은가, 사람들?
귀엽지 않나요? 얘 다 태어난 지 한두 달 된
아, 진짜요? 한두 달이나 됐어요? 근데 이렇게 쬐끔해요?
애기들. 원래 더 작아요. 큰 애들 보여줄까요?
맞아요. 이따가.
여기가 약간 초급, 그 다음에 중급, 고급, 초고급.
어허. 아, 거긴 뭐예요?
벌레존. 까치까치 얘는.
주인인 걸 알아보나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IQ가 그렇게 높진 않다던데. 짜잔.
도마뱀 집이다.
아파트. 안녕하세요. 얘는 덕순이에요. 뛰어! 뛰어! 짠. 이게 뭐게요?
봉알.
맞아요.
그걸 왜 만지시는 거죠?
<laughs> 보들보들. 안녕.
손에 한번 올려봐도 돼요?
얘는 착해요. 여자고 여동생이라고 생각하세요.
숨 쉬어.
<laughs> 숨쉬겠지. 귀엽죠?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넌 이기냐? 이러고 있는 거. 심장이 엄청 빨리 뛰어요. <laughs>
뭐 냉동 귀뚜라미도 있고 한데 <laughs> 그것보다 생이 낫지 않을까?
내 냉동실에 귀뚜라미가 있다니 너무 잔인해요.
도마뱀 키우세요. 안녕. 귀여워. 투샷. <laughs>
제가 본 지민님 표정 중에 제일 다정해요.
아, 나 사람보다 도마뱀이 좋아. <laughs> 3분이면 품절되고 이거.
3분이면 품절되는 귀하디 귀한 복숭아를 나눠주셨어요.
정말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한 복숭아를 나눠주셔서.
<laughs> 그래서 이번 여름에 복숭아만 진짜 한 30만 원 한 것 같아요. 진짜 맛있죠? 정말 맛있죠?
그 복숭아 통조림 같아요.
붙임머리 안 거예요?
네. 거기에 이렇게 찬장을 열잖아요. 붙임머리가 쫘르르르 걸려있어요. 이 피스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색깔 맞는 거 꺼내갖고 해주시는 거예요.
사람 머리예요?
네.
아, 진짜요?
네.
그렇게 길게까지 기른 사람이 있다고?
그 몽골 이런 쪽에 저 중국. <laughs> 그러니까 막 그래서 막 남자친구들 누군가의 눈물, 누군가의 대학 등록금 이러면서.
지금 먹으면 맛있을걸요?
그래요?
선물입니다.
어머나, 감사해요. 풀숲으로 들어오는. 우와. 홍대보이. 아시죠? Are you open mind? 혹시 엘사비 드실래요?
좋아요.
손맛.
어, 자고파.
오케이.
감사합니다. 저 혜원이 만나면 이런 거 먹으면 너무 좋아. 약간 핫걸이 된 기분이야.
건기식 전도사.
그러니까 평소에는 진짜 거지같이 먹다가
내가 어저께 Inatagram 알고리즘에 그 빅히트에서 새로 남자 그룹이 나왔대. 그런데 잘생긴 거야. 한 명이 my style인 거야. 그래서 어머 잘생겼네? 그럼 한번 파볼까? 이러고 파봤는데 08년생이래. 한국 나이로 18살인 거야. 그래서 갑자기 짜게 식으면서 이모가 미안해.
거의 이제 좀 있으면 나이 2배 차이 나는 애들 나오면.
좀 예쁜다. 오늘 또 머리하러 나도 들어왔습니다. 진짜 덥다. 안녕. 안녕. 더 귀여워졌냐? 발냄새 맡냐? <laughs> 귀여워. 너나 아니? 응? 너나 알아? 어떻게 이렇게 퍽 안겨있어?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 이 강아지 뭐야? 어머머머. 이 강아지 뭐야? 너 뭐니? 지금 찾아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이런 느낌? 지금 너무 붉은기가 많아가지고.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애쉬긴 한데, 근데 염색 잘 나오는 편이라서 까만 느낌은 아니고 애쉬한데 어두운 느낌이고 빠지면 좀 밝아져.
네. 그리고 앞머리 한 번만 정리해 주실 수 있나요?
앞머리 잘랐어요?
네. 마음에 들어요. 저 혹시 여기 끝에만 살짝 다듬어 주실 수 있나요? 오늘.
이거 가짜 머리?
네.
근데 머리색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애쉬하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베리시의 행사가 있어서 다녀오려고 하거든요. 오늘의 착장이 궁금하시겠죠? 그리고 오늘은 OOTD 브이로그의 마지막 날입니다. <laughs> 그러면 얼른 착장 소개시켜드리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입었고요. 이 상의는 뮤트크림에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머플러랑 이렇게 세트예요. 그리고 목걸이랑 귀걸이는 9월 4일 날에 오픈하게 될 마켓 제품이고요. 그리고 바지는 이런 카프리 팬츠 라룸 제품 거 이거 품절됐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입고 오늘도 제일 만만한 샌드뮤지엄 가방을 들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다들 너무 착하셔서 다행이지. 되게 맛있는 애였네.
진짜 맛있다.
다 흘려갖고 이만큼밖에 안 남아가지고. 괜찮죠?
네. 아쉽지만.
근데 진짜 맛있긴 하다. 갑자기 당 충전이.
이게 젤리가 딱 있으니까. 진짜 맛있다.
젤리 집착녀.
젤리. 집착녀.
담수. 오예. 아싸, 법카로 먹는다.
이거 찍을 거예요.
아.
그 모기가 있다니까요?
오! 오!
오, 누구 피 먹었나 봐요.
어떻게 괜찮으세요? 눈 지켜. 귀여워. 너무 세게. 아, 모기 잡았어요. 저는 그러면 안전하게 연어 솥밥을 먹겠습니다.
네. 저도 연어 솥밥 먹고 싶었는데.
드세요.
그러면 저는 스테이크 먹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이거 애사비는 전에 드세요?
네.
아니면 식후에 드세요?
저는 무조건 식전.
근데 식전에 먹으면 위장이 막 아프거나 그러지 않아요?
근데 제가 위가 진짜 완전 약하거든요?
네.
근데 그냥 먹어요. 근데 안 이상해요. 괜찮아요. 아니, 제가 브이로그 찍을 때 핸드폰으로 찍거든요?
네.
근데 사운드가 너무 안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마이크를 어제부터 끼기 시작했거든요. 너무 잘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후회 중이에요. 수영님 이러고 머리 막 이렇게 돼가지고.
주연님 어디 계세요?
<laughs> 아, 근데 힘들었어요. 근데 막 그 와중에 막 예쁘게 사진 찍고 막 다시 화장 고치시고 막 이러신 분들 보면 체력이. 감사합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회사님. 와사비씨 오시죠.
저 매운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와사비에 그 코를 막 뚫는 그런 맛은 별로 안 좋아해요.
반대로 놔야 될걸요? <laughs>
아, 정말?
이걸 누가 이렇게 놓는데. 새로운 시선으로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럼, 그럼.
사진 찍어야지 이러면서 <laughs> 넣었을 텐데.
에? 왜 안 맞지?
지금 만난 사람마다 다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지연성 알레르기 검사를 했거든요. 그게 뭐냐면 먹으면 이제 몸에서 2시간부터 일주일, 최대 일주일까지 몸 안에서 염증을 유발시키는 재료들을 검사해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먹는 식재료 80가지를 테스트를 한 거거든요.
네.
사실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 3개 다 안 맞는데 근데 돼지고기가 제일 안 맞아서, 예, 그래서 돼지고기는 좀 안 먹고 있어요.
제일 안 맞으니까. 해산물만 많이 드시겠네요, 그러면?
근데 해산물도 갑각류랑 연체동물, 오징어, 문어 이런 거 안 돼요.
그럼 뭐, 그게 바지 아니었어?
막 생선.
아, 생선. 그래서 연어를.
그러니까 먹을 순 있는데 안 먹으면 좋다 해서. 우와. 맛있겠다. 뭐 먹을까요? 예. 회사가 사주는 디저트. 예. 집에 갑시다. 하늘 진짜 예쁘다.
The sunrise hits my face like pouring whiskey on a fire. Woke up with a